안녕하십니까. 박철호 메밀티비의 박철호입니다. 오늘 이백칠십삼 번째 영상에서 메밀과학에서는 메밀꿀의 항산화 및 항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메밀식문화에서는 쓴메밀로 싹을 내 가루로 만든 쓴메밀 싹가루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메밀꿀의 항산화 및 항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메밀꿀의 항박테리아 가능성은 꽃의 종류에 따라 백 배 차이가 납니다. 단일꽃 식물에서 얻는 단일꽃 꿀은 복합꽃 꿀과 달리 같은 성분의 농도도 비슷합니다. 그리고 생리활성도 같은 범위를 나타냅니다. 임상효과 면에서의 확실한 신뢰성은 단일꽃 꿀이 의료용으로 더 선호됨을 의미합니다. 임상 상처 치유에 관한 많은 연구에서 꿀이 부작용 없이 빠르게 감염을 완화하고 치유 과정을 촉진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꿀의 적용을 따르는 감염 완화는 상처 조직에 나타나는 감염 세포 수를 감소하는 조직학적 증거에 의해서 지지됩니다. 목초류의 복합꽃꿀과 단일꽃꿀인 마누카꿀은 일 퍼센트 농도에서 조절 사이토킨인 종양괴사인자를 없애주는 기내 단핵 백혈구를 촉진해 섬유세포 콜라겐 합성을 유도해 치유를 개시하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또한 선천 면역 시스템으로 알려진 면역계의 비적응 분열이 외래물질과 침범한 미생물에 대해 즉각 활성화해 상처 치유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방어 제일선을 담당하는 세포는 다핵형 호중백혈구, 대식세포, 단핵 백혈구로 구성됩니다. 다핵형 호중백혈구 활성화는 세포간 및 세포밖 활성산소종의 발생을 가져옵니다. 세포 간의 활성산소종과 단백질 가수분해 효소와의 결합작용으로 주입된 세균을 죽이고 상처 감염을 막아줍니다. 메밀꿀의 항산화 및 항염에 대한 이 연구는 네덜란드 어레트 대학의 반덴버그의 연구원들이 공동으로 연구를 해서 이천팔 년 Journal of Wound Care라고 하는 국제학술지에 발표한 내용입니다. 뉴질랜드산의 단일꽃꿀인 마누카와 칠레산의 복합꽃꿀, 그리고 미국 뉴욕산과 미국 노스다코타산의 메밀꽃 두 종, 하와이산인 마카다미아 꿀, 역시 하와이산인 키와이 꿀, 그리고 캐나다산인 클로버와 알파파, 혼합 목초류 꽃의 꿀 등 일곱 종의 꿀 시료를 가지고 실험을 했습니다. 조상목으로는 활성산소종 억제 효과와 같은 항염 효과와 수퍼록시드 음이온 소거능인 항산화활성, 그리고 인간 보체 저해활성, 그리고 뉴욕산 꿀에 대해서 수분함량, 산도, 페놀함량 등을 분석했습니다. 활성화된 다핵형 호중백혈구에 의해서 활성산소종 저해활성을 나타낸 것인데요. 알알씨 오십 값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뉴욕산 메밀꿀이 그램당 백육십 밀리리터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 노스다코타산 메밀꿀이 그램당 백삼십 밀리리터, 마누카 꿀, 칠레산 꿀, 케와이 꿀, 캐나다산 목초류 꽃꿀, 마카다미아 꿀이었는데요. 이 마카다미아 꿀이 그램당 사십 밀리리터로 가장 낮았습니다. 칠레산 꿀과 마누카 꿀은 대략 알알씨 값이 그램당 백십 밀리리터로 거의 같은 활성산소종 저해활성을 나타냈습니다. 알알씨 오십 값으로 나타낸 수퍼록시드 음이온 소거능도 뉴욕산 메밀꿀이 그램당 이백구십 밀리리터로 항산화성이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이 그램당 백오십 밀리리터의 미국 노스다코타산 메밀꿀, 그 다음에 칠레산 꿀, 마누카 꿀, 케와이 꿀, 캐나다산 목초류 꽃꿀, 마카다미아 꿀 순이었습니다. 마카다미아 꿀이 가장 낮았습니다. 그램당 오십구 밀리리터인 칠레산 꿀과 그램당 사십팔 밀리리터인 마누카 꿀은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메밀꿀의 인간 보체에 대한 저해활성도 연구를 했는데요. 보체에 대해서 알아보면 보체 시스템은 보체 cascade라고 하는데요. 체액성 선천 면역 시스템의 일부로서 항체와 식세포가 유기체에서 미생물과 손상된 세포를 제거하고 염증을 촉진하며 병원체의 세포막을 공격하는 능력을 강화합니다. 선천 면역 시스템의 일부임에도 불구하고 보체 시스템은 적응 면역 시스템에서 생성된 항체에 의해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보체 시스템은 혈액을 순환하는 간에서 활성된 여러 개의 작고 비활성인 단백질 전구체로 구성됩니다. 여러 자극제 중 하나에 의해 자극되면 시스템 내의 프로테아제가 특정 단백질 절단에 사이토카인을 방출하고 추가 절단의 증폭 연쇄 반응을 시작합니다. 이러한 보체 활성화 또는 보체 고정 연쇄 반응의 최종 결과는 외래 물질 및 손상된 물질을 제거하기 위한 식세포 자극, 추가 식세포를 유인하기 위한 염증, 그리고 세포 사멸 막 공격 복합체의 활성화입니다. 보체 시스템은 혈장 단백질 및 세포막 수용체를 포함하여 약 오십 개의 단백질 및 단백질 조각으로 구성됩니다. 이들은 혈청 글로불린 분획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보체 시스템은 세 가지 생화학적 경로, 즉 고전적 보체 경로, 대체 보체 경로 및 렉틴 경로를 통해 활성화됩니다. 대체 경로는 말단 경로 활성화의 대부분을 차지하므로 질병에 대한 치료 노력은 이 경로의 억제에 집중되어 왔습니다. 메밀꿀의 인간 보체 활성에 대한 저해 능력입니다. 인간의 고전적 경로에 의한 보체 활성에 대한 저해는 뉴욕산 메밀꿀이 알알씨 오십 값 그램당 백이십 밀리리터로 가장 높았으나 그램당 백이 밀리리터인 노스다코타산 메밀꿀, 그리고 그램당 백십오 밀리리터인 키아웨이 꿀, 그램당 백십일 밀리리터인 마누카 꿀과 유의한 차이가 없었습니다. 칠레산 꿀은 그램당 삼십삼 밀리리터로 마누카 꿀보다 훨씬 낮고 그램당 삼십사 밀리리터인 마카다미아 꿀과 거의 비슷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상이한 곳에서 얻은 꿀과 비교하면 뉴욕산 메밀꿀이 가장 현저한 균형활성을 나타내 자유기를 포함하는 산화물질의 수준을 감소시켰습니다. 뉴욕산 메밀꿀의 항산화 성질은 페놀 화합물에서 비롯됩니다. 그것의 상대적으로 낮은 수소이온 농도와 높은 유리산 함량은 고질적인 상처를 치유하는 능력에 기여합니다. 메밀꿀은 많은 양의 항산화 페놀 화합물을 함유해 과산화수소의 부재를 보완하고 글루코스 옥시다제를 발생시켜 항염 활성을 가집니다. 결론적으로 시료 중 뉴욕산 메밀꿀이 효과적인 항염 상처 치유물로 가장 유명하며 최종 증거는 충분한 임상시험에 의해서만 제공될 것입니다.